보더 콜리는 주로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 사이의 경계 지역에서 양무리를 다루기 위해 사용되었던 뛰어난 양치기 견종으로, 훈련성, 높은 지능, 탁월한 운동 능력으로 알려져 있어 활발한 가족 애완견으로 인기가 있습니다. 외모와 신체적 특징. 보더 콜리는 튼튼하고 근육질인 몸체를 가진 중간 크기의 견종입니다. 그들의 몸은 민첩하며 유연하여 빠르고 기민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똑바로 선 또는 반직립의 귀와 밝은 눈 색상을 가진 아몬드 모양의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꼬리는 중간 길이로 경계 상황이나 흥분 상태에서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두 겹의 모질로 이루어진 두께 있고 날씨에 강인한 텍스처의 털을 가지고 있으며, 주로 검은색과 흰색의 털 색깔이 흔하지만 트라이컬러나 블루 머를 등의 변종도 있습니다. 성격과 기질. 보더 콜리는 뛰어난 지능을 가지고 있으며 학습 능력이 뛰어납니다. 양무리를 다루는 본능을 갖고 있어 업무에 대한 열정을 유지합니다. 활발하고 에너지 넘치는 성격을 가졌으며 충분한 운동과 정신적 자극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정신적인 도전이 그들의 건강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보더 콜리는 가족에 대한 애정과 충성심이 강하며 종종 아이들과 잘 지내게 됩니다. 지루함을 방지하고 지능적 자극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애완동물로서 관심을 기울이고 애견 민첩성 경기, 프리스비, 훈련 등의 활동을 권장합니다. 돌봄과 훈련. 보더 콜리의 높은 지능은 주인의 명령에 잘 반응하게 만들어줍니다. 긍정적인 강화법은 훈련에 적합하며 혹독하거나 폭력적인 방법은 피해야 합니다. 사회화는 특히 초기 발달 단계에서 중요합니다. 다양한 환경과 사람들에 노출함으로써 친근하고 안정된 성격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건강. 일반적으로 보더 콜리는 건강한 견종으로 건강 문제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눈질환과 엉덩이 이형성증, 에이치디과 같은 특정 유전성 질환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유전자 검사와 건강검진이 중요합니다. 적합한 환경. 보더 콜리는 넓은 공간에서 활동하며 놀 수 있는 활발한 환경에서 잘 적응합니다. 마당이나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 집이 그들의 건강과 행복에 이롭습니다. 충분한 운동과 정신적 자극을 제공함으로써 그들의 행복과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보더 콜리는 뛰어난 지능과 강한 직장 윤리를 가지고 있어 가족에게 애정과 충성을 보여주며 멋진 동반자가 됩니다. 그러나 활발한 성격 때문에 충분한 운동과 정신적 자극을 제공하여 행복하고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